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한민국 전통주 홍보대사 서정현 바텐더입니다. 네, 지금은 장생건강원이라고 서울 강남 논현동의 영동 정통 재래시장에서 시장 상인들과 콜라보레이션하는 그런 건강한 칵테일을 처방하는 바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전통주 홍보대사로서 역할을 하면서 이렇게 안동을 알리는 그런 행사에 제가 대표로 참가하게 되어서 무한한 영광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칵테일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안동에 있는 주민사업체들로 만들어진 곳들과 콜라보레이션을 함께 진행을 했는데요. 생강청과 그리고 화담비라 그래서 식초청 이런 것들을 만드는 곳, 그리고 초인당, 이런 식으로 해서 안동소주, 박재서 명인님과 함께하는 안동소주, 이렇게 좀 네 가지를 이용해서 네 가지 칵테일을 만들어 봤습니다. 네 가지 칵테일은 안동에 있는 랜드마크를 이용해서 칵테일을 만들어 봤고, 조금 더 안동을 알릴 수 있고 조금 더 젊은 세대들과 그리고 칵테일을 좋아하는 술을 잘 못 드시는 분들한테도 안동소주를 편하게 전달하는 역할을 톡톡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행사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많이 즐기시고 그리고 많이 이용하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